안녕하세요. 주안나누리병원의 관절센터 과장 최원락입니다. 예, 아무래도 겨울철에 빙판길에 넘어지면서 어, 사고가 많이 나고요. 특히 같은 낙상이나 미끄러짐 사고를 당했을 때 이제 골다공증이 있는 경우에는 같은 골절이라고 해도 훨씬 심하게 골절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어, 골다공증을 미리미리 검사하는 게 중요한데, 여성 같은 경우에는 육십오 세 이상, 남성은 칠십 세 이상에서 골다공증 확률이 많이 올라가고 우리나라 보험 기준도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검사를 하셔서 더 큰 사고를 미리 예방할 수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여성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 여성 호르몬이 폐경 직전까지만 분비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 몸의 골절 위험도가 가파르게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오 세쯤 되면은 골다공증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골밀도 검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넘어질 때 손목의 골절이 가장 흔하게 되어 있고, 엉덩방아를 찌거나 옆으로 넘어지면서 척추나 고관절 골절로 이루어지게 되는데, 아, 그런 경우가 좀 더, 어, 수술도 커지고 예후도 좀 안 좋은 이제 큰 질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손을 짚으면서 넘어졌을 때 손목 골절이 생기는 것 자체가 골다공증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입니다. 손을 짚으면서 넘어진 이후에, 어, 손이 많이 아프고 붓는다면 반드시 검사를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어, 그런 경우에는 처음에, 어, 미세한 미세 골절이나 약간의 금이 간 정도에서 끝날 일이, 어, 계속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 더 틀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수술을 안 해야 될 상황이 수술을 해야 될 상황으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손목이 붓고 아프고, 어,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어, 병원에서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엑스레이를 찍어서 골절의 유무가 거의 대부분은 판단이 되고요. 엑스레이에서 잘 안 보이는 미세골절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씨티를 찍어서 확인을 하는데, 대부분 수술보다는, 어, 보존적 치료, 그러니까 좀 기브스나, 아, 뭐 반깁스, 보조, 보조기 이런 걸로 치료를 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순히 이제 붓고 나 아프고 그 다음에, 어, 좀 애매하게 감각이 좀 떨어진다거나 아니면은 손이 좀 창백해진다거나 이러면은 좀 기다려도 되나 싶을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어, 그러면 조금 위험할 수가 있는 게, 우리가 부러지면서 손목이 부러지면서 주변의 혈관이나 힘줄, 그 다음에 신경 이런 것들이 그 안에서 부딪히거나 끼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증상이 있는 경우에도 반드시 바로 병원에 오셔서 검사를 해야 합니다. 처음 다치고 나서 한 일 주, 이 주 지나고 나서도 계속 아픈 경우에는 골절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반드시 수술해야 되는 경우는 골절의 정도가 좀 심한 경우입니다. 약간 애매한 경우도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하기에는 뭔가, 어, 이거 기브스로 좀 붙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렇지만 수술을 안 하기에는 나중에 틀어질 것 같은 그런 애매한 상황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환자분하고 담당 주치의랑 상의를 해서 수술의 여부를 결정해야 됩니다.
골다공증이 같이 있으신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골다공증 치료를 반드시 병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골다공증이 있으신 환자분들은 뼈가 생각보다 안에 수술 당시에 푸석푸석하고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골절을 고정할 때 주의를 좀 요하고요. 뼈 상태가 안 좋은 분들은 어, 안쪽에 있는 이제 골 이식재나 이런 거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골다공증을 미리미리 검사할 수 있어서 골다공증 자체를 예방할 수 있다면 가장 좋은 치료가 되겠습니다. 아, 요즘 날씨가 급격하게 너무 추워졌어요. 어, 특히 어르신들은 길, 길 걸으실 때 너무 어, 옷에다가 손을 집어넣고 걸으시면 위험하기 때문에 꼭 손을 빼서 장갑을 낀 채로, 그리고 거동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지팡이나 이런 어, 도구를 활용해서 조심조심 걸어서 어, 낙상이나 아니면은 어, 미끄러짐 이런 손상에 대해서 주의하시면서 겨울을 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